자, 오늘은 급등주 코드네이처 코리아에스이, 코리아에스이 여러분들 뭐 말했듯이 매도를 드렸는데 한 번 더 내렸다가 지금 못 팔아갖고 지금 들어올리는 모습 보이는데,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213, 예를 들어서 장대 음봉만 나온다 그러면 도망가. 예를 들어서 갖고 있는 분들은 뭐 내 이거 갖고 아직 안 파신 분들, 나라면 지금이라도 난 정리합니다. 코리아에스이. 자, 코드네이처. 코드네이처는 매집을 다시 한번 이런 모습을 1차적으로 보여야 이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매집하기 위해서 지금 들어올리는 모습이 살짝 보이는데 1, 2, 3만 갖고 싸우시고요. 대동스틸, 지금 대동스틸도 자리가 좋다 나쁘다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매집을 하고, 이 전체적인 그림에서 대동스틸은 매집을 이것도 한 부분이라고 저는 보여요. 그래서 대동스틸, 이 스틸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일 때 얘는 못 갔어요. 제대로 못 갔기 때문에 이 앞에서도 보면 이런 모습을 보이고, 이 모습을 보시면은 앞에서 매집을 하고 밑으로 한번 뺐다가 큰 그림을 빼죠. 여기서 이 부분에서도 나쁘지 4,000 한 200, 300원 이 자리도 좋은 타이밍이라고 저는 대동스틸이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보이려면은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재매집을 여기서 기간을 두고 이 부분에서 매집을 하는 모습을 저는 보고 있고요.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홀딩 하시고요. 단기적인 싸움으로는 2, 1선만 갖고 우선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만약에 꺾어진다 그러면 손절가를 여기를 잡으시고요. 이 자리는 안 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 부분에서 한번 재매입을 한번 하고 들어올릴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지금 자리에서도 갈 수는 있다. 그래서 1, 2, 3번 갖고 일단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에스엠, 엠앤에이 얘기가 있어갖고 오늘 얘가 좀 움직임이 있는데, 자, 얘도 2, 1, 3만 갖고 단기적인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인 상승만 노리고 싸우세요. 자, 에스엠이 앞에서 2020년도에 엠앤에이 이슈로 많이 올렸는데 엠앤에이는 안 됐죠. 이번에도 자꾸 엠앤에이 얘기 나오는데 이만큼은 엠앤에이 이후로 올릴 수 있다 없다 못 올린다는 거. 왜? 앞에서 해먹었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이라고 보고요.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가야 얘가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도 아니고 단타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매집이 끝나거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 자리를 안 깨고 우상향 박스를 계속 그려준다면은 그때 가서 한번 노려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요새 엠앤에이 된다 해도 계약이 돼도 못 쳐요. 왜? 개미들이 돈이 없어. 그래서 시장이 돈이 좀 풀릴 때까지는 세력들도 끈기를 갖고 장기간 매집을 완벽하게 하기 전까지는 쉽게 요새는 세게 못 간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얘는 단기적인 싸움만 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오늘 에스엠이 엠앤에이 이슈로 해서 지금 상단에서 한번 또 들어오는데 쫓아가지 마세요. 갖고 계신 분은 1, 2, 3번 갖고 싸우세요. 자, 해성티이씨 한번 볼까요? 해성티이씨는 기업 분석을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적자, 적자, 적자 역시 테마성이죠. 자, 단기적인 상승만 얘는 자리는 좀 이뻐요. 이뻐서 한번 이렇게 좀 세게 나올 수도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1, 2, 3번 갖고 싸우세요. 자, 재무가 일단은 별로 신규 상장인데 별 일 없어요. 그래서 단기적인 상승만 노리세요.